시작할게요. 유월절 만찬은 세데르 또는 하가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잡히시던 날 마지막 만찬을 나누며 예수님 자신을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제2성전이 파괴되기 전까지 유대인들은 성전에 모여 희생제물을 바치며 유월절을 기념했습니다. 오늘날 유대인들은 가정에서 모든 식구들이 모여 이 날을 기념합니다. 이제 유월절 만찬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하여 말씀하시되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유월절의 빛은 자유의 빛입니다. 유월절의 희망은 자유의 희망입니다. 유대인의 조상들은 노예제도의 어둠 속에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유를 꿈꿨습니다. 우리는 유월절의 불꽃으로 자유의 빛, 즉 생명을 주는 빛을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첫 번째 잔은 너희를 빼내리라 라는 뜻의 거룩한 잔입니다. 다 같이 첫 번째 잔을 들어 올립시다. 잔을 들어 올리고 다음과 같이 제가 낭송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놓인 그릇에 손 씻을 물이 있습니다. 물티슈가 있습니다. 음식을 먹기 위해 손을 씻는 것입니다. 이때 생수가 되시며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예수님을 묵상하며 깨끗하게 손을 닦도록 하겠습니다. 파슬리를 접시에 있는 상추를 접시에 있는 소금물에 담근 후 다같이 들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포개어진 세 개의 맛자 중 가운데 있는 맛자를 반으로 나눕니다. 가운데 거를 그래서 하나씩 열어서 맛자를 모두 들어 올립니다. 다음을 함께 낭독합니다. 이것은 고난을 상징하는 빵입니다.
이 빵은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먹었던 빵입니다. 굶주린 자는 여기 와서 먹으십시오. 가난한 자는 여기 와서 유월절 만찬에 동참하십시오.
이제 회중과 제가 13개의 문장에 대해 제가 먼저 낭독을 하면 회중이 화답하면 됩니다. 화답하는 말은 다이에누, 다이에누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이것의 의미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처음과 나중이신 분께서 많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해주셨지만 애굽의 재앙을 내리시지는 않으셨더라도 우리는
다이에누 다이다이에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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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에누 다이에누.
다음은 세데르 식탁에 차려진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 상징에 대해 물음과 답을 해보겠습니다. 세데르의 상징, 유월절 희생양, 맛자, 마로르. 유월절 희생양, 이 세 가지 희생양과 맛자와 마로르가 있는데 먼저 유월절 희생양에는 보겠습니다. 다 같이 세데르 접시에 정강이 뼈를 들지는 마시고 가리키기만 하십시오. 본래는 유월절 양을 잡아서 함께 먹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정강이 뼈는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이 정강이 뼈는 베이트 하미키다쉬 시대 때 나이가 어린 <laughs> 철쌤이 아피코만을 찾아주세요.
아피코만을 찾겠습니다.
아피코만의 뜻이 뭐 마지막에
어딨지? 어딨죠?
찾았다!
와! 선물 줘야 돼.
선물.
이 잔은 구속의 잔입니다. 다 같이 잔을 듭시다. 다음을 낭독하며 잔을 축복하십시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찬송하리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laughs> 웃기잖아요. 하여 광야를 지나가게 하신 그분께 감사하십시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우리 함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시다.
오 여호와 우리의 하나님, 온 우주의 통치자 되시고 포도나무의 열매를 창조하신 당신을 송축합니다.
이제 다 같이 이제 유월절 예식이 끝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매 유월절 만찬이 끝날 때 다음과 같은 말로 된 노래를 부르고 외칩니다. 레샤나 하바 비루살라임. 이 말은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 되어서 열방에 흩어져 지내는 동안 예루살렘이 회복되어 그 땅으로 돌아가 유월절을 지키기를 소망하면서 생긴 말입니다. 우리 다 같이 외쳐봅시다.
레샤나 하바
비루살라임. 내년에는
예루살렘에서.
유월절 만찬을 마쳤습니다.